가자. 까마 비 온다. 들어가자. 자자. <laughs> 까미 들어가. 비와. 목소리도 들어가. 목소리 들어가. 들어가세요. 까미 들어가세요. 비와. 비 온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까미 들어가자. 아이 들어가자. 비 맞지 말고 들어가자. <laughs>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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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십 개 노천이래.
찾았다. 찾았다.
송이 발견.
오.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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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채취. 채취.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끝에 이, 이거
어떡해.
당겨봐.
우와, 우와, 우와.
흔들면서. 그렇지.
우와, 우와, 송이, 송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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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또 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발견. 두 번째. 오, 오, 이거 파주세요. 야, 아, 야, 야. 오, 오, 오. 우와, 이건 대박이다. 완전 크다. 우리 몇 개째지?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째.
다섯, 여섯 개.
오, 아, 크다. 얘 크다.
크지?
어, 크다, 크다. 좋다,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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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자.
오케이. 이봐, 얼마 크나?
연차 <laughs> 내기 잘했다. 아, 어떡해. 으, 어떡해. 너 일로 와, 내 거, 내 거야. 아, 어떡해. 송이, 송이. 송이, 송이. 오오오오오오오오. 발견. 아싸라비아. 호호. 요건 좀 작다. 아, 와, 쌍송이. 오, 아, 귀여워. 싸리버섯. 오호.
보이시나요?
이걸 어떻게 찾아?
보이시나요?
잠깐만, 잠깐만. 대박. 이래, 이렇게 있는 거 어떻게 찾냐고.
그러니까 전문가가 달인이
전문가 맞네, 진짜. 응. 어, 커. 오, 능이 발견.
능이 같은데.
능이. 능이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대박. 능이. 어, 완전 크지?
내가 길을 안 가르쳐 주더만.
아, 크다. 어, 내가 지금 찾은 것 중에서 제일 큰 거다.
우와.
어, 어, 대박. 어, 와!
짱.
<laughs>
역시 죄송합니다.
네, 아, 거기
이거 안 나왔네, 이거.
자, 형님 이거, 야, 형님 고기 놔주세요.
하나 하나만 주시면 돼요. 아니, 다시 숟가락.
형님
그렇지, 다 안 나왔네.
됐어.
이렇게 찍어줄게 이렇게.
아, 그렇지, 있네.
좋아.
야, 뭘,
야, 그 콩치가 가면서 봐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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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멋있는 놈을 찾으면서
이런 것도 보여줘요? 아까 그냥 먹은 게 아니고?
음.
이거 딱 찍었어.
처음부터 붙였다, 두 개.
저쪽이
어.
<laughs>
저기 다 저기는 있어요.
찍으라고 붙였다.
다, 다 탄다, 다 탄다.
오케이.
아, 예뻐.
그래, 그래.
이래가 중요한 자, 자, 드세요.
딴 있네. 어, 오늘, 오늘, 오늘 오잖아.
오, 참기름. 너무 좋아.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잠깐, 이거 중단은 이게 중요해.
맛있더라.
음, 이거 얘도 밤고구마인가?
그거는 꿀고구마.
완전 맛있겠는데, 색깔이?
밤, 밤고구마네 엄마. 거의 우리 거하고 다르다.
이거 따신, 따신 거예요?
응.
산에서?
응.
나는 송이 땄지.
엄마. 따라가자. 아니 그때 따라간다 하더만은.
끝났어, 이제. 나 연차 내고 따라가서 따와.
잘 갔다 왔, 어디 갔다 왔어요?
응. 보현, 보현, 보현.
청송 갔을 때. 보여네.
응.
응. 별빛 요 천번 간다. 오늘 오후에 비 안 와요?
몰라. 난 왜 가냐면은 작년에는 이석훈 때문에 갔고, 이번에는 김필이 오잖아.
응. 음.
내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 김필.
노래하네.
아, 제가 할게요.
와, 간장 맛있겠다.
이거 어디고? 이건 오뎅 간장.
와, 맛있겠다.
형님 간장은 안 주고. 이건 어딘데?
와, 맛있겠다.
고에서 벨리축제 그 화려한 개막이 선언됐습니다. 삶의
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사랑한다면 그때는 우리.